이제 의뢰를 받으면서 사실은 지난 과정이 주마등처럼 이렇게 스쳐 지나갔는데요. 오늘 이렇게 짧은 시간에 말씀드려서 그렇지 굉장히 이제 우여곡절이 많았을 거라고 예상이 되잖아요. 근데 이 전화를 받는 순간 그런 그동안에 겪었던 우여곡절, 그게 이렇게 다 치유되는 느낌? <laughs> 그리고 아, 열심히 하면 알아주는구나, 이런 생각이 되게 많았어요. 아까 이제 직접 참여한 어머니들, 그다음에 아이들의 경우에는 이제 변화가 사실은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눈에 이렇게 보이거든요. 근데 마을신문 보신 분들은 막상 그렇게 막 폭발적으로 반응하거나 관심을 갖거나 그렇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관심이 없지? 좀 더 많은 소통을 하고 싶었는데 그런 답답함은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기회로 그런 답답함이 많이 해소된 것 같고, 특히 이제 여기 오늘 이 행사에 참여하면서 좋았던 거는 아무래도 이제 관심이 비슷하기 때문에 서로 좀 그 공감이, 예, 오고 가는 공감이 이렇게 금방 확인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마을 활동을 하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마을 미디어는 굉장히 매력적인, 분야인 것 같아요. 대신 노력을 남보다 훨씬 많이 필요로 하고, 왜냐하면 이제 약간의 전문성이 요구되기 때문에. 근데 그 전문성이 결국은 나를 성장시키는 계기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너무 조급한 마음을 갖지 않는다면 긴 호흡으로 활동을 하려는 마음만 있으면, 마을 미디어는 나를 성장시켜주는 좋은 활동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